아동부 친구들 안녕! 이번 주도 우리 온라인으로 예배드리지만 그래도 씩씩하고 예쁜 단정된 모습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우리 그럼 사도신경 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이제 자리에 일어나서 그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새 노래로 찬양할게요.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선생님이 안 보고 있는 것 같지만 다 보고 있습니다. 새 노래를 불러요. 사랑하는 주님께 감사해요.
감사해요 그 사랑
나를 구원하셨네. 한 번 더. 새 노래를 불러요. 사랑하는 주님께 감사해요. 감사해요 그 사랑 나를 구원하셨네. 하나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 하나님은 나의 생명 나의 소망, 주님만을 찬양해요. 주님만을 사랑해요. 나의 노래가 되신 주. 어떤 노래로? 새 노래로. 새 노래를 불러요. 사랑하는 주님께 감사해요. 감사해요 그 사랑 나를 구원하셨네. 아멘. 새 노래를 불러요. 사랑하는 주님께 감사해요 그 사랑 나를 구원하셨네. 하나님은 나의 빛,
하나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 하나님은 나의 생명 나의 소망, 주님만을 찬양해요.
주님만을
주님만을 사랑해요.
나의
노래가 되신 주. 우리 목소리 높여서 새 노래를 불러요. 사랑하는 주님께 감사해요. 그 사랑 나를 구원하셨네. 새 노래를 불러요. 사랑하는 주님께. 아멘. 감사해요. 그 사랑 나를 구원하셨네. 나를 구원하셨네. 아멘.
예수 그 이름 생각만 해도 내 맘 가득 기쁨이 솟아나죠. 예수 그 사랑 생각만 해도 가슴 벅차오는 사랑. 세상 어떤 것도 난 부럽지 않아. 그 이름 예수. 내게 주신 사랑 우주보다 더 크네. 그 이름 예수. 손을 들고서 헤이 소리를 높여봐. 예! 춤을 추면서 랄라 주님 찬양해. 라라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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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사랑해.
오직 주님만 따라갈래요. 날 향하신 주님의 계획 있죠. 나를 통해서 이루시는 오 놀라운 주의 은혜. 찬양하고 싶어 내 마음을 다해.
그 이름 예수.
춤을 추고 싶어 내 열정을 다해.
그 이름 예수. 손을 들고서 헤이 소리를 높여봐. 예! 춤을 추면서 랄라 주님 찬양해. 라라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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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사랑해. 세상 어떤 것도 난 부럽지 않아. 그 이름 예수. 내게 주신 사랑 우주보다 더 크네. 그 이름 예수. 손을 들고서 헤이 소리를 높여봐. 예! 춤을 추면서 랄라 주님 찬양해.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주님 사랑해. 손을 들고서 헤이 소리를 높여봐. 춤을 추면서 주님 찬양해. 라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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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사랑해. 주님 사랑해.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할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아동부 친구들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우리 한 번 더 찬양하며 나아갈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모두 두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2021년 새해가 시작되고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 새해가 시작되었지만 저희는 여전히 코로나 바이러스의 위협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말 모두가 힘듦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만 보게 되는 더욱 의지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하시고 이 시간이 지나고 나면 신앙적으로 더 성숙해져서 주님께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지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온라인으로 사역하시는 김미향 목사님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아동부 친구들과 대면으로 예배는 못 드리지만 목사님의 사역이 공간의 제약을 뛰어넘어서 아동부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더 잘 전해지도록 은혜 주시옵소서. 이번 한 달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생활하는 삶 되게 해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삶, 오직 주만 받으소서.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드려진 예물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은 모으고 믿음의 눈을 꼭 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2월의 첫 번째 주일 하나님 앞에 예배드립니다. 아직 교회에 나오지는 못했지만 우리가 있는 그곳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거룩한 장소임을 믿고 예배드리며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헌금도 준비하여 드립니다. 하나님 기뻐 받아주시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부모님들 하시는 모든 일들 축복하여 주시어서 하는 일마다 형통케 되는 은혜를 주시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어린이들, 부모님들, 또 선생님들의 모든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초등학교 입학을 준비하고 있고 또 학교에서 한 학년 진급을 준비하고 있는 우리 모든 어린이들 긴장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있을 텐데 하나님 지혜 주시고 건강 주시고 또 꿈을 주시어서 이 모든 일들이 두려움이 아니라 우리를 성장케 하시고 자라게 하심을 믿고 하나님 앞에 지혜와 건강과 필요한 것들을 구하는 어린이들 되게 하나님 도와주시며 하나님 후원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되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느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샬롬! 온라인 예배 나온 모든 어린이들과 예배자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 일주일 동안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지내었나요? 목사님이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1학년 동생들이 유치원 졸업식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 다 같이 축하 박수 해줄까요?
예!
와, 축하합니다. 이 초등학교 생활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건강 주시고 지혜 주셔서 멋지게 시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친구들 아발로 왕국의 엘레나라는 디즈니 채널에 재미있는 만화가 있던데 혹시 알고 있나요? 그곳에서도 특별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대요. 우리 잠시 보고 올까요?
여러분들께 소개합니다. 아발로 왕국의
와줬구나! 당연히 와야지. 맞아. 여왕들은 뭉쳐야 하니까. 아, 너는 여왕이 아니잖아. 어서 와. 그럼 계속하세요.
여러분 소개합니다. 아발로 왕국의 엘레나 여왕님이십니다.
아발로 왕국의 엘레나 공주가 드디어 여왕이 되는 특별한 날이었어요. 그곳에 많은 사람들이 축하하기 위해 모였어요. 그 전에는 공주님이라는 신분이었지만 많은 사람들이 인정해주는 이런 특별한 대관식을 통해서 이제 더 이상 왕자나 공주가 아니라 한 나라를 통치하는 왕이나 왕비가 되는 그런 특별한 예식이에요. 오늘 성경 말씀에도 그런 특별한 예식이 펼쳐지고 있다고 하네요. 자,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세례 요한이 유대 광야에서 외쳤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사람들은 요단강으로 나아와 자기들의 죄를 회개하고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어요. 어느 날 예수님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기 위해 오셨어요. 요한은 죄가 없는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풀 수 없었어요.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지금은 내가 하자는 대로 하여라. 우리가 이렇게 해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단다.
결국 요한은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풀었어요. 예수님이 세례를 받고 요단강에서 올라오시는 순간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하늘이 활짝 열리고 성령님이 비둘기 모양으로 내려오셨어요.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이 들렸어요.
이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기뻐하는 아들이다.
요단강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그곳에 있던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알게 되었지요. 우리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고 고백해요.
아멘.
오늘 성경 말씀에 우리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셨어요. 그 당시에 요단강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이스라엘에서 정말 큰 영향력을 펼치던 사람이 있었거든요. 그 사람의 이름이 바로 세례 요한이었죠. 세례 요한은 사람들이 살고 있지 않은 광야에서 불편하게 살면서 검소하게 살면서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며 살았던 사람이래요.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는 메시지를 주셨어요. 그래서 제 죄를 씻고 싶습니다 하고 나오는 모든 사람들에게 요단강에 들어가게 해서 거기에서 물로 세례를 주었대요. 죄를 씻는 그런 의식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 자리에 누군가 나타났죠? 그분이 누구였어요? 바로 우리 예수님이에요. 시골 갈릴리에서 올라온 한 청년이었어요. 그런데 아무도 그 사람을 눈여겨보지 않았지만 세례 요한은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라는 걸 금방 알았거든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 아주 아주 겸손한 태도로 예수님 아니십니까? 어떻게 이곳까지 오셨나요? 나도 너에게 세례를 받으러 왔단다 하는 그 말씀에 세례 요한이 아닙니다. 저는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 만한 사람이 못 됩니다. 제가 예수님께 세례를 받아야지요. 이렇게 말했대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띠용! 도대체 저 사람이 누구길래 세례 요한이 저렇게 겸손하게 오히려 내가 저분께 세례를 받는다고 말할까? 관심이 집중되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시작할 수 있는 것이란다 하고 말씀해 주셨죠. 그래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었답니다. 요한이 예수님께 베풀었던 세례는 다른 모든 사람과 동일한 똑같은 모습이었어요. 요단강에 내려와서 머리가 물속에 푹 잠길 만큼 들어갔다가 올라오는 그런 똑같은 형식의 세례였죠. 그런데 그 다음부터 달랐어요. 어떤 일이 벌어졌죠? 엘레나 공주가 왕비가 되었던 그런 화려한 궁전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왕관을 쓰고 멋있는 옷을 입고 호화로운 잔치가 벌어졌던 그런 대관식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이 세례식에는 하나님 아버지 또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오셔서 축하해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직접 이분이 누구인지, 이분이 바로 누구인지 말씀해 주셨던 거예요. 또 성령 하나님께서 비둘기로 임재해 주셔서 예수님이 갖고 계신 영적인 권위와 능력에 대해서 인증해 주신 거예요. 찐 인증. 자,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 누구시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이 온 세상을 하나님의 법대로 다스려 주실 왕이십니다 하는 그런 인증식이었던 거예요. 대관식.
아멘.
이 세례식 이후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서의 일들을 하셨어요.
아멘.
우리 다 같이 고백해 볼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는 요단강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지는 못했지만 성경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을 믿을 수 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는 이 믿음의 고백들을 잊어버리지 않고 변하지 않고 예수님 만나는 그날까지 매일매일 고백하고 찬양하면서 지내는 우리 어린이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누구인지 바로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고백한 우리 어린이들의 고백을 기뻐 받아주시고 이 믿음 가지고 평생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자존감을 가지고 정체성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가기로 결심한 모든 어린이들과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자들의 삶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교회에 모이자 말씀을 듣자. 교회에 모이자 말씀을 듣자. 예수님 알게 되어요. 믿음이 쑥쑥 커져요. 교회가 새로워져요. 말씀은 이미 있지요.